오이와 토마토도 괜찮나요? 혈처짐 없이 가능할까요? 허리가 너무 아프고 미치겠는데 계단 오르기 하는데 효과가 있을까요? 운동도 안 되는데 어쩌죠?
이거 꼭 명심하세요. 영화가 아닙니다. 지방 감소에는 큰 효과가 없습니다. 초고도 비만 분들이 아니더라도 따라하셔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만은 역시 김용수티비의 김용수 트레이너입니다. 한 달에 십 킬로그램 빼는 방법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이렇게 성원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트레이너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답변 코너를 만들어 봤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고 싶지만 중복되는 건 넘어가는 점 깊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하는 모든 이야기는 절대 정답이라고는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참고 정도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선수 생활 그리고 트레이너 생활 이십 년 정도를 하면서 모아온 노하우를 말씀드리는 거지 저도 틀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당뇨가 있는데 커피도 안 되고 아침 공복 운동도 안 되는데 어쩌죠?
당연히 아시겠지만 당뇨 환자분들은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식사를 하고 한 시간 있다가 운동을 할 건 권장드리고, 저강도의 웨이트 트레이닝, 유산소 두 가지 다 소홀히 하지 마시고요. 규칙적으로 생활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당부의 말씀은 질병이 있는 분들은 댓글 보고 그대로 따라하기보다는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고 나서 실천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아침에 실내 자전거도 괜찮겠죠? Elliptical 해도 괜찮을까요?
유산소의 종류는 뭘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방이 타는 가장 이상적인 건 운동 종류가 아니고 훈련 강도입니다. 본인 최대 심박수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강도로 삼, 사십 분 이상 할 때 지방이 잘 탄다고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대화를 할 때 대화가 조금 힘들고 땀이 날 정도의 강도, 그 강도라면 실내 사이클, 밖에서 걷기, stepper든 다 좋습니다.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 사이클을 하면서 핸드폰 보면서 설렁설렁 하더라고요. 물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건강에는 좋겠지만 지방 감소에는 큰 효과가 없습니다.
오전이나 저녁에 아파트 일 층에서 십 층까지 계단 오르기 하는데 효과가 있을까요?
계단 오르기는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 심폐 능력 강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에 탁월한 효과를 주고요. 단 어떠한 상황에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초고도 비만이어서 무릎과 발목에 큰 부담을 준다면 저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을 겁니다. 어느 정도 체중을 내려놓은 다음에 계단 오르기를 권장드릴 것 같아요.
초고도 비만이 아니고 과체중인데 동일하게 하면 되나요? 칠십 후반도 이렇게 하면 빠질까요?
제가 추천드린 한 달에 십 킬로그램 빼는 방법은 그냥 쉽게 이해하시라고 십 킬로그램라고 달아놓은 거지, 초고도 비만 분들이 아니더라도 과체중인 분들도 얼마든지 따라하셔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백이십 킬로그램, 백삼십 킬로그램 나가는 분들처럼 많은 양이 감량되진 않겠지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체중에서 충분한 감량이 될 겁니다. 물론 열심히 따라 하신다는 전제에서요.
사 층까지 있는 매장을 하루 종일 오르락내리락 운동이 도움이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활동 칼로리라고 하는데요. 신진대사 세 가지 중에 기초대사량, 음식 소화대사량, 활동대사량, 이 세 가지 중에 저는 이 활동대사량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터넷 글 보면 많죠. 상하차 택배 오름했는데 몇 킬로가 빠졌어요. 포인트는 뭐냐면 활동량이 아무리 많은 직업이라 하더라도 음식 섭취량이 많다면 절대 안 빠진다는 겁니다.
아침 블랙커피 마시고 바로 공복 운동하나요? 아니면 삼십 분 후에 하나요?
공복 유산소 타이밍은 일어나자마자 바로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효과가 좋습니다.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건 공복 유산소가 지방을 태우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되지만 몸에 부담을 준다는 건 감안하셔야 됩니다. 특히 뭐 고혈압, 저혈압, 당뇨병, 공복 유산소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딸기 주스 먹어도 될까요? 오이와 토마토도 괜찮나요? 무지방 우유는 괜찮을까요? 아침 오트밀이랑 먹으려고요.
이런 질문은 거의 다 좋은 음식을 이야기하셔서 좋습니다. 단 함께 먹는 첨가물, 쌈장을 많이 찍어 먹는다든지 설탕을 많이 쳐서 먹는다든지 세트로 딸려오는 첨가물들이 문제예요. 너무 과하게 먹지 마시고요. 잘 컨트롤 하셔서 적절한 양을 드실 걸 권장드립니다.
제가 초고도 비만이에요. 직장까지 집까지 사십 분 걸어서 출퇴근하는데 허리가 너무 아프고 미치겠는데
이거 꼭 명심하세요. 운동을 하다 아프면 바로 중단을 하셔야 됩니다. 참고 정신력으로 운동을 이어간다. 결국 다치는 거예요. 이건 뭐 영화가 아닙니다. 그리고 훈련량을 좀 줄이세요. 과격한 운동으로 처음부터 살을 빼려고 하기보다는 저강도의 훈련, 식단 섭취로 어느 정도 체중을 줄이고 나서 훈련 강도를 올려나갈 걸 추천드립니다.
두 시간 운동함에 있어서 한 가지 운동으로만 채우면 안 될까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한 가지 운동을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을 한다는 건 특정 부위에 큰 부담을 줍니다.
근무 시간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일 때 점심 먹고 나면 웨이트 트레이닝이 좋을지.
오전에는 지방을 감량하는 유산소 운동이 좋고 오후에는 몸이 좀 풀린 상태에 웨이트 트레이닝이 좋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본인이 규칙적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시간대가 베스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잠이 좀 많은데 억지로 졸린 눈 비비고 오전에 운동하고 힘들어가지고 오후에는 근무하면서 자고, 차라리 오전에 그냥 숙면을 취하고 오후에 건강한 컨디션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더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십 대 초반 팔십 킬로그램인데 살처짐 없이 가능할까요?
살처짐 토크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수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체중 기간, 본인의 나이, 유전, 체질입니다. 포인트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웨이트 트레이닝을 꼭 하시고 절대 굶지 마시고요. 이렇게 다이어트를 한다면 살처짐이 좀 덜할 겁니다.
항상 저녁 후가 되더라고요. 저녁 먹고 웨이트 하면 안 되나요?
언제나 운동을 하기 전에 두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놓는 것이 좋습니다. 위장에서는 소화를 시키려고 혈액을 갖다 쓰는데 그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으로 가는 혈액이 부족하게 되고 쥐가 난다거나 위액이 역류를 하거나 운동에 집중이 안 되겠죠. 자, 오늘은 이것으로 종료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